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뭐 해요?
맞춰보세요.
맞춰보라고요?
두 배.
두 배? 콜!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, 이거? 이게 딱 써있네. 디오 백. 제이의 샤넬을 잇는 디오에서 만든 백. 백.
땡! 정답을 알려드립니다. 쉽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의자입니다.
힌트 없어요, 힌트?
시간, 장소 상관없이 사용 가능해요.
그게 끝이에요?
그거 가지고 있으면 인싸가 될 수 있어요.
인싸. 인싸. 아, 힌트 피디같이 주네, 진짜.
네?
에?
네?
응? <laughs> 뭔지 알았습니다. 탬버린.
땡!
이게 뭔데요, 그러면 이게? 이거 뭐야, 이게?
의자요.
의자요? 이게 의자라고요?
의자.
이렇게 그냥 앉는다고? <laughs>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. 의자가 되면은 저는 출연이 안 받겠습니다.
안 받는다 했어요.
결혼 의자가 된다고요? 아, 솔직히 뻥이지.
하나, 둘, 셋!
뭐야, 뭐.
의자 맞죠?
왜 의자가 됐지, 이게?
못 맞춰주셨으니까 출연료 없습니다.
아유, 장난이었잖아요, 근데. 에이, 자, 그러지 말자. 에이, 어디 가요? 에이, 피디님! 의, 의자네. 아, 어, 짜증나게 튼튼해. <laughs> 의자야. <laughs> 진짜 의자야.